뱀이 무서우면 그냥 갈까? 그냥 여기다가 올려도 물건이 다 여기다 올려봐.
우와. 578.
어? 도로를 모양이 봐봐.
당겨봐. 당겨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당겨봐.
당기니까
당겨.
바구니가 올려지네.
응? 우와. 잘한다. 어? 이거 상자 들어봐. 와, 무겁다.
엄청 무겁다. 근데 저걸로 하면은? 우와, 더 쉽네.
여기 들어오면 돼요?
밟아봐.
점프 해봐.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빠 손잡고. 에이.
이거 봐.
우와, 뱅글뱅글뱅글 돌아가네.
어머, 어머, 어머.
빨라진다.
어, 엄청 빨라져.
엄청 빨라져. 잘했어, 소미야.
여기 핸들을 밟아야 돼. 밟아, 발로. 밟아.
우와, 소미 운전 잘하네.
엄마 앉아?
같이 앉아, 엄마.
엄마 뒤에 앉아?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자, 도착! 나 공룡! 후미야, 공룡!
어, 공룡 있다. 소미야.
봐봐. 공룡, 공룡 여기 있잖아. 후미야, 여기 재밌는 거 있다며. 오, 공룡 소리 듣고 뒷걸음질 쳤어.
소미야, 공룡 알 있어. 아, 저기 들어갈 거야? 그래, 저기 들어가자.
무서웠어?
신발 벗어.
무섭대?
어.
소리가 났거든.
소미야, 돌려봐. 돌려. 돌려. 돌려주세요. 차 만들어줄게. 바퀴 하나가 더 있어.
얘는 이러고 놀고, 얘는 이러고 논다. 가보세요. 이야, 멋있네. 봐봐, 소미야. <laughs> 다리를, 어머야.
소미야, 일어나봐.
아빠 현대자동차 못 들어가겠다. <laughs> 소미 탈출! <laughs> 자, 앉으세요. 안전벨트는? 어? 어디 갈 거예요? 효미가 개구리 색칠해줘. 효미가. 엄마랑 같이 할까?
똥. 똥. 솜이랑 똥이 비슷한데?
어머야. 으이.
맘마 먹으래.
그런데 여기만 일로 와봐.
소미야, 공룡 없어? 공룡 없어, 일로 와. 공룡 없어. 소미 공룡 무서워서 안 오는 거야?
공룡이 무섭긴 한가 보다.
공룡 없어. 무서워서 안 오는 거야? 도망가자, 일로. 소미야, 도망가자. 공룡이 따라올 수 있으니까. 하트. 하트.
그녀의 시선의 끝은 공룡. 우와. 사미! 저쪽이래.
하이파이.
옳지, 옳지, 옳지. 아직 서툴러. 아직 서툴러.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더 세게. 더 세게.
제대로 하려 그러네. 오. 한 174? 뭐야?
이선이 200, 200. 잘 친다. 옳지.
잘하네.
어, 그걸로?
어, 예쁘다. 됐다. 또? 어, 아유, 알록달록해졌어요. 모래? 모래 하고 싶어? 응? 갈매기도 잡겠다. 바람 부니까. 푸들 같다, 선미야.
아니.
응?
아니.
이렇게 행복해? 음. 음.